안녕하세요. 더배움 우편상식 정승현입니다. 오늘은 챕터 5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강이고요. 부가 우편 서비스입니다. 페이지는 29페이지죠. 자, 다음 중 부가 우편 서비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랬습니다. 자, 우체국 특산품은 전국 우편망을 통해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시키는 서비스이다. 자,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고, 하나 아셔야 되는 거는 2번, 1번은 뭐 그대로고 2번 보시면, 자, 신청을 하면은 전국 배달 업체에서 지정한 시간에 수취인에 직접 배달해 준다. 제가 그 기본서 할 때 말씀드렸지만 저도 직접 해봤습니다. 제가 해봤고, 중요한 것은 직원은 아닙니다. 직원이 아니라 꽃배달 업체랑 연계되어 있는 꽃배달 업체에 있는 그 사장님이 오시겠죠. 그죠? 직원은 아니라는 것. 그 다음에 전자우편은 취급 방법에 따라 보통 우편물과 특수 우편물로 되어 있는데, 특수 우편물이 아니고 등기 취급 우편물이죠. 등기 취급 우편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답은 3번이고, 자, 이그린 우편, 뭐 전자우편이라고도 하죠. 같은 말입니다. 이그린 우편과 전자우편은 같은 말이고, 자, 이용해서 다량의 내용 증명을 제작 발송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뭐 내용 증명뿐만 아니라 뭐도 할 수 있냐면은 계약 등기도 할 수 있죠. 플러스 계약 등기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용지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용지 변경. 한지. 좋은 종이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죠? 자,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답이 쉽게 3번이다. 특수 우편물이 왠지 맞는 것 같죠? 보통과 특수. 근데 특수가 아니라 등기 취급 우편물입니다. 답이 3번이다. 3번. 자, 넘어가겠습니다. 2번. 다음 중 부가 우편 서비스에 대한 설명으로 이번엔 적절한 거죠. 방금 했던 건 적절하지 않은 것이고, 자, 적절한 것은 이랬습니다. 1번. 전자우편 내지 고급 한지를 이용할 경우 제작 수수료에 500원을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비싸죠, 너무. 30원입니다. 30원. 종이 바꾸는데 무슨 500원씩 합니까? 30원이죠. 자, 그 다음에 일간 신문 배달 서비스는 모든 종류의 일간지가 아니라 뭐죠? 금요일 석간. 그 다음에 토요일 조간, 여기까지만 가능한 거죠. 그렇죠? 왜냐면은 배달 신문 자체가 독점권이 없습니다. 독점권이 없기 때문에 요 종류만 가능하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3번. 광고 우편 엽서 서비스는 최저 2만 장에서 30만 장. 자, 요거는 일단은 뭐 틀린 얘기입니다. 당연히 틀린 얘기인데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국판이 있고 일단 지방판이 있습니다.
자, 전국판의 경우는 일단은 사이즈가 훨씬 큽니다. 2만 30만이 아니라 20만에서 300만입니다. 300만 장을 의미하는 것이고, 지방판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좀 작죠. 자, 이거보다 좀 작고, 자, 얼마가 되냐면은 5만에서 20만입니다. 그렇죠? 이 정도. 자, 그 다음에 4번이 답이겠네요. 4번이 맞죠. 그렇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중 부가 우편 서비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30페이지입니다. 자, 30페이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전자우편의 종류에는 봉함식, 접착식, 그림엽서 등이 있다. 자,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하나 아셔야 되는 것은 봉함식의 경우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소형과 대형. 그렇죠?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자, 나만 우표를 사용하는 사진이나 이미지는 신청자의 사용 권한과 무관하지 않죠. 그렇죠? 왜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아, 나는 어떤 연예인의 사진이 들어간 우표를 갖고 싶다라고 해서 그 우표를 발행해버리면 초상권 침해입니다. 그런 것은. 그래서 충분히 상대방의 동의를 받고 그런 거를 문서로 증명을 해야 됩니다. 된다라는 거, 사용해도 된다라는 것을 증명이 되겠죠. 물론 이제 뭐 본인의 사진을 본인이 하는 거는 상관없겠죠. 그죠? 자, 그런 건 상관이 없지만 사용 권한과 무관하지 않다라는 것. 다음 3번 경조 우편 카드는 접수만 하면 위탁 제작처나 우체국 제작한다, 배달해준다. 맞습니다. 위탁 제작처. 맡긴 거죠. 그 다음에 배달 우체국에서 제작한다. 자, 그 다음 인터넷 우편은 위조 방지하기 위해서, 자, 아까 나왔던 내용이네요. 함께 적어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났죠. 근데 이제 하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부가 우편 서비스가 뭐 많습니다. 그래서 종류를 조금 나열해 보겠습니다. 종류를. 근데 이것도 이제 두 문자를 따서 좀 기억을 하셔야겠죠. 전, 신, 쇼. 쇼죠, 쇼. 전신 쇼. 너무 크게 썼나요? 전신 쇼. 전신 쇼. 자, 그 다음에 인모광. 나름은 좀 말이 되게 쓰려고 노력했는데 될지 모르겠네요. 남았경. 제가 이제 이 단어들 9개 글자 가지고 어떻게 짜면 좋을까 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 외우기가 이렇게 3개짜리 끊어서 전신쇼, 인모광, 남았경 이렇게 외웠습니다. 전신, 전이라는 게 뭐냐면 전자우편이죠. 그렇죠? 뭐 이 그린 우편이기도 하고 신문입니다. 신문. 자, 신문은 이제 아시다시피 금요 석간, 그죠? 그 다음에 토요일 조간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쇼핑은 인터넷 우체국 쇼핑이죠. 그래서 뭐 꽃배달도 있었고, 쇼핑, 쇼핑, 쇼핑. 그래서 뭐 꽃배달이나 아니면 특산품 등이고. 그 다음에 E는 뭐냐면은 인터넷 우표입니다. 인터넷 우표. 우표. 그 다음에 모사 전송이죠. 그죠? 그 다음에 광고 엽서. 그 다음에 나만의 우표. 그 다음에 맞춤형. 그죠? 우편 엽서. 그 다음에 마지막 경조 우편. 됐죠? 그래서 얘네들이 종류입니다. 그래서 뭐 정 마음에 안 드시면 직접 만드셔도 되겠죠. 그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세 글자씩 끊어서 변신쇼, 모광, 남았경으로 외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외워주시면은 이게 하나하나 단어를 기억하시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우편에 관한 요금 중요하죠. 여기서부터 중요하고, 자, 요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숫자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요금. 자, 보겠습니다. 글자가 좀 작긴 한데 그 31페이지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편 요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랬습니다. 자, 요금 별납은 통상 우편물과 소포 우편물 모두 접수할 수 있습니다. 그죠? 접수할 수 있고 거기다가 100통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했지만 100통이 아니라 10통이죠. 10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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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금 별납하고 훈납은 좀 다릅니다. 이런 기준 통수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별납은 10통이다. 10통. 자, 그 다음에 요금 훈납은 그래서 답 1번이죠. 그 다음에 1개월간 맞습니다. 기억하셔야 되는 게 2배 먼저 내죠. 뭐 그 보증금 같은 겁니다. 2배. 먼저 담보로 제공하고 1개월간 요금을 20일 날 납부한다. 자, 이것도 뭐 15일이다, 25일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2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금 훈납은 동일인이 매월, 자, 100통입니다. 100통. 자, 여기서 차이가 지는 거죠. 요금 별납하고 요금 훈납은 통수가 차이가 납니다. 10통이다, 100통이다. 둘 다 100통이다 라고 해갖고 기억하시면 안 되겠죠. 10통, 100통이다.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포인트가 된 것이고, 그 다음에 가능하며 뭐 부가취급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요금 훈납의 종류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금 훈납. 요금 훈납의 종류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강의할 때도 얘기했습니다. 이거 백, 백, 팩. 그죠? 기억나시나요? 백팩. 그 다음에 개수, 개수. 반요그 이렇게 외우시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자, 백팩이라는 것은 100통입니다. 100통. 100통을 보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팩이라는 것은 팩스입니다. 모사전송. 그 다음에 이제 개가 계기 사용. 계기 사용 우편물입니다. 그 다음에 수는 수취인. 그 다음에 뭐 반은 반환.
요금, 뭐 수취인, 그 다음에 그린 우편물 이렇게 있겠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제 많이 질문 안 하시긴 했었는데 최근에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계기 사용 우편물이 뭐냐? 계기 사용 우편물. 자, 여기를 통해서 한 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다른 말은 다 뭐 이해가 되는데 계기 사용 우편물이 좀 헷갈리신다고. 자, 계기 사용 우편물이라는 게 뭐냐면 이겁니다. 만약에 제가 100통을 보내야 됩니다. 100통. 100통을 보내야 되는데 이걸 일일이 다, 물론 뭐 인력이 남아 돌면은 뭐 우편 100개 붙여도 되겠지만 뭐 한 10,000개다. 그러면 아무리 인력이 많더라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기계를 사용해서 우표를 대신해서 뭔가 찍습니다. 이렇게 도장으로. 그래서 뭐 이런 거 보시지 않았습니까? 훈납 도장. 딱딱딱 찍는 것들. 그죠? 자, 이런 것들을 찍습니다. 그래서 우표를 대신해서 우표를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뭘 한다? 기계를 사용해서 우표를 대신한다. 이런 거죠. 그렇죠? 기계 사용 우편물은 말이 좀 어려운데 우표를 붙이지 않고 기계로 표시하는 것이라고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되셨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됐습니다. 백팩 개수 반요구다. 10통, 100통이다. 2배고 1개월 요금을 20일 날까지입니다. 자, 다음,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죠? 자, 다음 2번 넘어가시면 표지, 우편요금에 대한 설명은 적절한 것은 이랬네요. 적절. 표지를 제외한 쪽수가 20쪽이 아니죠. 그렇죠? 48쪽이죠. 48쪽. 48쪽. 48쪽이고, 그 다음에 1회에 5,000통 이상 발송하는 요급 별람 일반 우편물은 감액된다? 5,000통 이상인가요? 2,000통입니다. 2,000통. 2,000통. 그 다음에 1회에 10통 이상 발송한 요금 별납 또는 훈납 등기 우편물은 감액된다? 자, 맞습니다. 이거죠. 3번이죠. 3번. 자, 10통 이상 하는 등기 우편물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소포 우편물은 감액된다. 10개가 아니라 50개입니다. 50개. 그렇죠. 50개. 되셨죠? 48. 그 책자나 서적 같은 경우 48쪽의 의미가 좀 상당히 있죠. 뭐였냐면은 예전에 그 독점권을 갖고 있습니다. 우체국이 서신송달 독점권을 갖고 있는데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48쪽 이상인 서적이 있었죠. 그죠? 48. 20쪽이 아니라 48이다. 까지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48. 답이 3번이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 32페이지입니다. 자, 32페이지에 3번 보시면 요금 훈납의 취급 대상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랬죠. 훈납입니다. 훈납. 훈납. 자, 동일인이 매월 100통 맞죠? 모사전송 팩스입니다. 팩스. 아까 말씀드렸죠.
그 반요그 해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거 백팩 해가지고 백팩 개수 반요그다. 그 다음에 계기사용 여기 있네요. 그죠? 그래서 우편 도장, 그 우표가 아니라 도장이나 뭐 기계나 이런 걸 이용해서. 자, 그다음 모든 반환 우편물은 아니죠. 모든은 아니고 등기 취급만 가능하죠. 등기 취급만. 등기 취급에 한해서만 반환 우편물이 가능하다. 등기만. 등기 한해. 그렇죠? 등기 한해서만 가능하다. 나머지는 다 되죠. 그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4번 가실까요? 자, 우편요금 감액 대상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랬습니다. 자, 적절한 것. 비영리 민간 단체가 공익활동을 위해 발송하는 일반 우편물. 냄새 나죠? 당연하죠, 이거는. 그렇죠? 이런 건 지원합니다. 공익활동이 아니라면 뭐 당연히 안 되겠지만 공익활동이라면 가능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2번. 국회의원이, 아, 답 1번이죠. 국회의원이 연간 10회 범위 안에서 1회에 5만 통 이상 발송한다? 자, 뭐 10회가 아니라 일단 3회고, 그 다음에 5만 통도 아니고 5천 통. 너무 많죠? 3회죠, 3회. 5만 통도 아니고 5천 통입니다. 그렇죠? 너무 많습니다. 국회의원이. 자, 그 다음 종류 규격에 관련 없이 1회에 2,000통 이상 발송하는 상품 광고. 자, 종류와 규격이 일단 관련이 없는 게 아니고 같아야 되죠. 같고. 그 다음에 1회에 2,000통 맞습니다. 그렇죠? 1회에 2,000통. 근데 별납의 경우는, 자, 이것도 보시면 별납은 2,000통이 맞습니다만 훈납인 경우에는 1,000통입니다. 1,000통. 되셨죠? 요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별납 2,000통, 훈납 1,000통. 자, 요거 때문에 조금 의아하실 수 있었습니다. 제대로 외우신 분이라면 두 부분이 틀렸네요. 그렇죠? 적절한 건 아니죠. 일단은 뭐 어찌됐건 간에 적절하진 않습니다. 뭐 별납 2,000통을 얘기한 건지, 그죠? 뭐 이거 생각하고 했을 수도 있고, 공익활동이 맞고. 그 다음에 방문 접수 우편물로서 1회에 5개 이상 발송하는 등기 우편물. 자, 5개인가요? 2개죠, 2개. 2개입니다. 2개. 됐습니다. 그래서 방문 접수 우편물 같은 경우는 1회에 2개 이상이면은 감액을 한다. 감액. 깎아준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1번. 됐습니다. 자, 넘어가실까요, 그러면? 자, 우편요금 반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적절하지 않은 거. 자, 1번. 우편법은 미래창조과학부 장관령으로 정한 것에 한해서 반환한다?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은 제가 말씀드렸죠. 신이 아니라고. 모든 데 다 끼는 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해당 우체국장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대통령일 수도 있고, 많습니다. 맞는데 모든 거에다가 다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틀린 거죠. 그런 것들은. 이게 이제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이 아니라 대통령이죠. 대통령. 그렇죠. 대통령령으로 정한 것에 한해서만 반환 가능하다. 그래서 답이 뭐 바로 나왔네요. 1번이죠. 그 다음에 2번. 우편건서의 과실로 인해서 과다징수 우편요금은 납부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청구할 수 있다. 맞죠? 자, 우표로도 반환할 수 있다. 자, 우표라는 게 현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 현금. 뭐 비슷하다는 거죠. 우표가 뭐 완전히 현금은 아니지만 현금처럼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현금의 대응용으로 우표를 쓸 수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자, 우편요금 반환 청구서에 해당하는 사항을 기재한 후 봉투 등의 증거자료를 첨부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죠? 왜 이유가 있어야겠죠? 왜 이렇게 하는 건지에 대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그 챕터 7을 앞에만 조금 살짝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좀 끊기가 그래서 앞에 챕터 7도 답은 1번이고 7도 잠깐 보시겠습니다. 손해배상과 손실배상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손해배상과 손실보상 많습니다. 뭐 그 다음에 이용자 지급제도도 있었고, 자, 어떤 부분에서 주의하셔야 되냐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1번 국내 우편물의 손해배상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이랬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1번 손실보상은 적법한 행위. 적법한 행위라는 것은 법에 어긋나지 않는다 이 얘기죠. 법에 어긋나지 않아도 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법대로 살았지만, 법대로 다 했지만 사고가 났을 때 돈을 안 준다, 물어주지 않는다, 손해배상하지 않는다. 그럼 문제가 되겠죠. 이런 것들은. 왜냐하면 피해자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상하지 않는다? 틀렸죠. 보상해야죠. 물론 이 보상 절차도 적법한 절차 내에서, 법으로 정한 절차 내에서 가능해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용자 실비 지급제도. 제가 이번 시간에는 더 말씀드릴 것 같지는 않지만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용자 실비 지급제도는 약간 차비 정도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비. 뭐 예를 들어서 아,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오시는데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오셨으니까 제가 그 차비는 제가 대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크지 않다라는 거. 뭐 어찌됐건 간에 부과 취급 여부, 재산 손실 유무를 요건으로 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꼭 손실이 있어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서비스죠, 서비스. 자, 2번 맞고, 손해배상 청구권자는 당해 우편물의 발송인 또는 그 승인을 얻은 수취인이다.
맞죠? 말 그대로죠. 그죠? 자, 발송인과 승인을 얻은 수취인. 그러니까 이것도 만약에 그냥 수취인만 나와 있다면 발송인 또는 수취인이다 이러면 틀리는 거죠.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 사람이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그 다음에 4번 우편물의 손해가 우편물의 성질 결함 때문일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하지 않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손해배상을 한다라는 것은 그 우체국에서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체국에서 자기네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주지는 않겠죠. 그죠? 물론 뭐 억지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실 되게 복잡합니다. 뭐냐면은 그 손해가 났다는 거니까 우편물의 성질이나 결함 이런 거를 만약에 그 내 탓이 아니다, 이거는 그 과정에서 변질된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보내기 전에 좀 이게 위험한 물건이다, 깨지기 쉬운 물건이다, 새기 쉬운 물건이다, 이런 것들은 미리 찍어서 그 다음에 증거자료를 확보한 다음에 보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과정에서 문제가 된 것이라면 그걸 이제 첨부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손해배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그 1번만, 오늘은 1번만 좀 할 것인데, 그 손해배상하고 손실보상, 뭐 이용자 실비지급제도, 자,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상당히. 그래서 다음 강의 시간에 요거에 대해서, 요 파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